서바이벌 게임장을 지어놨는데 십 년도 안 돼서 이렇게 잡초밭으로 변했습니다. 여기 와서 시가전 전투 체험하라고 했는데 다들 피씨방에서 게임하고 오지를 않습니다. 아이들이 웃으면서 놀아야 될 회전목마는 유령의 집으로 변했습니다. 국민관광지가 아니고 유령 테마파크가 됐습니다. 여기 놀러온 사람들이 타고 온 자동차 숫자보다 건물 숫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국을 유람하고 있는 올빼미티비가 오늘은 경북 상주에 있는 경천대 국민관광지에 왔습니다. 이 넓은 주차장에는 자동차 딸랑 몇 대만 있습니다. 이제 날씨도 선선해졌고 여행 다니기 참 좋은 계절인데도 여기 서바이벌 게임장은 아예 문을 닫았는지 사람 흔적조차도 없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팍팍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서바이벌장 정식 명칭은 상주 밀리터리 파크, 시가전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꾸며놨답니다. 이 시설 짓는다고 무려 십일억이 넘는 우리 세금을 썼는데 지금 주말인데도 영업을 안하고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상주시 인구가 구만 밖에 안 됩니다. 십만도 안 되고 아예 시를 반납해야 될 정도로 인구 소멸이 심각한데 어디서 돈이 났는지 이렇게 큰 시설을 지어놨습니다. 요즘 서바이벌 게임은 옛날처럼 비비탄 같은 거 쏘는 게 아니고 레이저 전자총 같은 거를 쓰고 있습니다. 직원도 없고 안에 데스크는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이 서바이벌 게임장이 문을 열었는데 불과 십 년도 못 채우고 이렇게 망해버렸습니다. 이런 시설 운영하려면은 관리하는 인력도 몇 명 정도는 있어야 될 건데 손님이 안 오니까 계속 적자가 났을 겁니다. 서바이벌 게임하는 안쪽에는 지금 바닥에 잡초만 가득합니다. 한참 동안 손님이 한 번도 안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층에는 안쪽에 서바이벌 게임하는 거 구경할 수 있도록 관람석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손님도 없고 관리자도 없고 텅텅 비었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꼴짝꼴짝이마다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 해가지고 우리 세금이 다 녹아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지붕 밑으로는 말벌이 막 들어가고 있던데 사람이 안 오니까 이제 이 서바이벌 게임장은 말벌의 집이 돼버렸습니다. 경천대는 국민관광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건물을 짓고 시설을 지었는데 여기만 해도 돈이 십일억 넘게 들어갔지만은 다른 또 시설들은 돈이 엄청나게 많이 투입이 됐습니다. 그런데 주말인데도 이렇게 시설은 텅텅 비어 있고 놀러오는 사람도 없습니다. 평일은 뭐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기야 대구 쪽이나 이런 데 있는 젊은 친구들, 서바이벌 동호회 이런 사람들도 와서 한 번씩 이용할 것 같은데 대구에서도 상주까지 오기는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올빼미는 사는 곳이 창원이다 보니까 저 남쪽 바닷가에서 쭉 올라오면은 거의 경상도 끝자락에 상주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문경이 나오고 문경새재를 지나치면은 이제 충청도 괴산입니다. 여기 위치 자체가 경상도에서 오기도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땅값을 빼고라도 이 시설을 짓는데 십일억밖에 안 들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저기 치누크 헬기 모형 저런 거 만드는데 아마 돈이 엄청나게 들었을 건데 십일억밖에 안 들었다니까 살림살이 잘했다고 칭찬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관리할 능력도 없으면서 나라 세금 나오면은 이딴 짓 해가지고 다 써버리고 결국에는 폐허로 변했습니다. 이런 시설은 참 재활용할 방법도 없습니다. 이거 뭐 어디에 써먹겠습니까? 이거 철거하는데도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 겁니다. 운영을 하자니 적자고 또 철거하자니 돈이 들고 이제 돈 없는 지자체는 철거도 마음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밀리터리 서바이벌 게임장 이거 사업 처음에 구상할 때는 상당히 칭찬을 많이 했답니다. 야, 상당히 신박한 아이디어다. 많은 젊은 사람들이 경천대 여기 서바이벌장에 많이 올 것이다. 이렇게 잔뜩 기대를 했는데 불과 오픈하고 얼마 되지 않아 이렇게 망해버렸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벌써 천이백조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지방에 있는 지자체들은 이런 비슷한 사업 구상을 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데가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민들의 혈세를 펑펑 쓰다가는 우리나라도 한 십 년쯤 뒤에는 아마 베네수엘라처럼 최저 빈국 거지 나라가 되고 말 겁니다.
그래도 베네수엘라는 땅속에 석유라도 많이 묻혀 있는데 우리나라는 석유도 한 방울 없고 수출 안 되면 굶어 죽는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에서 수출해서 번 돈으로 온갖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해서 국고를 탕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가 한 번 더 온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서바이벌 게임장 바로 옆에는 경천대 놀이공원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까지는 영업을 한 것을 확인을 했는데 그 이후로는 폐장을 해서 지금은 완전히 유령의 놀이공원이 됐습니다. 젊은 학생들이 바이킹 타면서 스릴이 넘쳐서 비명소리도 들리고 해야 되는데 적막강산이 돼 있고 이런 폐건물만 잔뜩 있습니다. 아이들도 사라지고 이제 회전목마도 회전을 멈췄습니다. 놀이공원이 아니고 완전히 유령의 집이 돼 있습니다. 여기 폐업한 줄 모르고 혹시 애들 데리고 여기 구경 왔다가는 무서워서 애들이 도망치고 밤에 악몽을 꿀 정도로 동심이 파괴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깨끗하게 철거를 해버리면 될 건데 이 철거할 돈도 없는지 그냥 방치해놓고 수영장도 보니까 아주 오래전에 문을 닫고 물은 한 방울도 없습니다. 물 미끄럼틀은 주변에 나무들이 자라면서 밀림 속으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한때는 여름 때면은 애들이 바글바글 수영하러 왔는데 지금은 아예 인적도 사라지고 이렇게 폐허만 남아 있습니다. 지방 소멸 막는다고 우리 세금을 퍼다가 이렇게 써버렸는데 그 돈 가지고 오히려 출산 장려금을 줬으면은 더 애기들이 많이 태어났을 겁니다. 경천대 국민관광지에는 놀이시설하고 서바이벌 게임장 말고도 많은 볼 것이 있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텅텅 비어있고 자전거 묘기를 벌이는 이 코스도 잡초만 가득하고 운영을 중단한 지는 오래됐습니다. 주차장에 차들은 몇 대 보이지도 않습니다. 주차장 차보다도 여기 있는 건물 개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온갖 시설을 지어놨는데 사람만 없고 모두 텅 빈 건물입니다. 캠핑장도 운영을 안 하는지 캠핑하러 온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기업들 유치하고 출산장려금 팍팍 주면은 자동으로 인구는 늘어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올빼미는 다음에 뵙겠습니다.